본 영상은 지극히 저의 주관적인 생각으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저와 의견이 맞지 않더라도 이해 부탁드립니다. 또한 약간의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영상 시청 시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멸치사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웹툰은 리버스 빌런입니다. 원작 소설은 건드리고고 작가님 작품이며 웹툰은 글은 한여름 작가님, 그림은 하목 작가님이 고생해주셨습니다. 장르는 판타지 환생물이며 현대의 게이트 및 몬스터가 나오는 헌터물입니다. 건드리고고 작가님은 엄청난 먼치킨 작품을 주로 쓰시는 작가님이기 때문에 먼치킨을 찾으시는 분들은 꼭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한 남자가 있습니다. 그의 꿈은 무림재패였습니다. 그 꿈을 이루기 위해 마교 교주이자 천마가 되었고 그 꿈은 순조롭게 진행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신룡이 나타날 때까지였습니다. 신룡은 정파의 후기지수이자 정파의 희망이었고 매번 그의 무림재패를 방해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동기여진으로 주인공을 저지하는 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주인공은 또 한 번의 환생을 통해 못다 이룬 무림재패의 꿈을 이루려 합니다. 천마일 때보다 발전한 그였기에 자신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생 역시 그와 함께 환생한 신룡이 한 번 더 그를 방해합니다. 최대한 방심하지 않으려 노력한 결과 신룡을 처치하는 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싸우는 과정에서 자신이 독에 당했다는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됩니다. 이번 생 역시 실패. 그 후에도 여러 번의 환생을 거듭했지만 그때마다 신룡이 나타나 번번이 제지당했고 여섯 번째 환생, 그곳은 현대의 지구입니다. 대한민국의 평범한 가정에 하정우란 이름으로 환생을 합니다. 작품 속 지구는 곳곳에 게이트가 출몰하며 게이트에서는 몬스터가 나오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헌터물의 세계관과 비슷합니다. 하정우는 아직 꿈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번 환생에서도 신룡에게 저지를 당할까요? 여러 번의 환생을 거듭한 하정우는 무공에 관한 지식은 엄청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의 무림절대자, 천마, 혈마, 수라. 이번 생 역시 하정우를 막을 수 있는 사람은 없다고 해도 무방합니다. 6살 유치원을 다녀야 할 나이에 벌써 대한민국 최고의 문파 장문인을 떡바르는 정우. 이번엔 마법에도 진심인 정우를 신룡은 어떻게 막을 수 있을지 벌써 기대가 됩니다. 또한 먼치킨도 써본 사람이 잘 쓴다고 원작 작가님이신 건드리고고님은 먼치킨 소설의 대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냥 강하기만 하면 재미가 없는데 그걸 참 잘 알고 계신 것 같습니다.
리버스 빌런에서 하정우의 성격은 정말 압권입니다. 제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정우는 빌런입니다. 악당 그 자체의 모습을 보여주는 하정우라는 캐릭터는 정말 매력이 있습니다. 욕심 많고 이기적이며 갖고 싶은 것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자기 가족은 또 끔찍하게 아끼는 모습이 참 좋았습니다. 작중에는 하정우에게는 동생이 있는데 여동생을 강하게 키운다는 목적으로 스파르타 여전사를 만들어 놓기도 하고, 갱생이 안 되는 깡패들을 죽을 수도 없는 몸으로 만들어 평생 자신의 수발을 들게 하는 모습을 보면 하정우 정말 이름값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리버스 빌런이라는 희대의 먼치킨 웹툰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정말 시원한 사이다만이 가득한 먼치킨 웹툰입니다. 카카오페이지 독점 연재 중이니까 한 번쯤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